제가 예전 영상에서 좌측 진영은 정치를 영리법인처럼 하고 우측 진영은 비영리법인처럼 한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우측은 도장을 가진 자가 무조건 왕인데 대신 무너지고 교체되는 것도 빠릅니다. 반면에 좌측 진영은 주식회사처럼 지분을 가지고 있어서 의결권을 나눠 가진다고요. 이재명이 주가를 부양한다면서 여기저기서 마치 기업이 잘 되게 하고 경제가 잘 돌아가게 할 것처럼 말은 하고 다니지만, 그리고 주가가 좀 오르니까 꼭 이제 경제가 살아나는 것 같은 착시를 보여주지만 본질은 변하지 않습니다. 이재명은 여전히 이재명이고 이재명이 속한 그룹도 여전히 그 집단입니다. 주가가 올랐다고 이재명 잘하는 거 아닌가 이런 착각에 빠져 있는 동안 지금 정부에서는 문재인을 가볍게 뛰어넘는 상식 밖의 정책들이 매일같이 쏟아져 나옵니다. 나라 돈을, 그리고 남의 돈을 노동자에게 뿌려주고 발라주고 얹어줍니다. 예술인들에게 국가에서 기본소득을 나눠주겠다고 합니다. 예술을 하면 국가가 돈을 나눠줍니다. 이제 주당 15시간 미만으로 일하는 사람들조차 주휴수당을 줘야 하는 법도 추진 중입니다. 일주일에 이틀도 풀타임으로 근무를 안 하는 사람을 주휴수당을 얹어서 준다. 전 세계에 일 안 하는 날에 대한 임금을 얹어서 줘야 한다는 법을 가진 나라는 많지 않습니다. 멕시코, 콜롬비아, 브라질, 칠레, 주로 스페인의 노동법 체계를 가진 몇 개의 나라들이 이런 개념을 가지고 있는데 정작 스페인은 법정 주휴수당이라는 개념은 없어요. 대만에도 비슷한 제도가 있고 일부 중동 국가들도 종교와 결합되어 있는 비슷한 개념을 가지고 있는 곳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나라들은 전부 예외 없이 6일을 근로하면 7일째는 유급이다. 일주일을 만근하면 하루는 유급 휴일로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국처럼 15시간만 일해도 유급 휴일을 줘야 된다는 제도를 가진 나라는 세계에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한국은 그 15시간도 모자라서 이제 그걸 15시간 미만까지 확대한다는 거예요. 4시간 일하면 5시간 임금을 줘야 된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가 이재명한테서 매일같이 쏟아져 나옵니다. 대체 그 돈은 누가 낸다는 말입니까? 오늘의 주제인 3개월 퇴직급여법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재는 근무 1년이 넘어가는 시점부터 퇴직금을 받을 수 있는데 앞으로는 3개월만 일해도 퇴직급여를 주게 하겠다는 게 그 내용입니다. 돈으로 주냐 연금으로 주냐 지금 얘기 중인데 심지어 배달, 라이더 같은 원래 개인 사업자의 개념이지 피고용된 직원의 개념이 아닌 사람들조차 퇴직급여를 받게 하겠다는 계획도 포함되어 있어요.
여러분, 이게 좋은 것 같으십니까? 좋은 게 아닙니다. 최저임금을 올리면 비숙련 저임금 근로자의 수입이 줄고 일자리가 없어집니다. 이렇게 기업의 비상식적, 반시장적 지출을 강제하면 반드시 그 반작용이 있습니다. 예전에 계약직으로 2년 초과 근무 시에 정규직으로 의무적으로 전환해야 한다는 법을 만들었었습니다. 계약직만 하는 근로자를 보호해야 하고 어쩌고 저쩌고 정치가 내세운 명분은 그랬었는데 막상 어떤 결과가 나왔을까요? 은행 같은 극히 일부 업종을 제외하면 대부분은 2년이 되면 계약직을 내보내는 것으로 체계가 바뀌었습니다. 잘 일하던 사람들이 갑자기 우르르 계약이 해지되고 실업자가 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비교적 최근에는 감시적 근로자에 대한 최저임금 적용이라는 이슈가 있었죠. 감시적 근로자, 보통 아파트나 건물의 경비원들이 여기에 해당되는데 감시적 근로자는 원래 최저임금의 적용 대상에서 빠져 있었습니다. 주요 업무가 대개 그냥 자리에 앉아 있는 일이었기 때문이었어요. 그래서 감시적 근로자라고 불리는 겁니다. 그런데 2018년에 감액 규정이 삭제되면서 최저임금을 적용받게 된 거예요. 그 결과는 뭐냐? 임금이 올라서 다들 행복해진 것이 아니라 전국에서 해당 직종의 종사자가 대거 해고됩니다. 총 인원도 줄었고요. 또 대표적인 고령 근로자의 영역이었는데 어차피 같은 임금을 줄 거라면 젊은 사람을 쓰자는 분위기가 생기면서 고령의 종사자들이 일자리를 굉장히 많이 잃었습니다. 이렇게 반작용이 있는 거예요. 문재인이 대령통이던 시절에는 정부가 저출산을 해결하고 또 특정 성별의 근로자를 보호한답시고 애를 낳으면 5년 동안 임금 삭감이 없이 근무를 매일 2시간씩 줄여주는 법을 만들겠다고 말했었습니다. 다행히도 빗발 같은 쌍욕을 쳐먹고는 현실화되지는 못했어요. 그런데 이게 법으로 정해졌다면 어땠을까요? 저출산이 해결됐을까요? 특정 성별의 근로자들이 행복해졌을까요? 아니죠. 아마도 고용시장에서 그 성별은 채용 면역 상태가 되어버렸을 겁니다. 망상은 정치인이 싸놓고 그 돈은 기업과 고용인이 내게 해놨으니 그게 먹힐 리가 있겠습니까? 이렇게 이념에 쩔어서 내놓은 반시장적인 아이디어는 반드시 그 반작용이 있습니다. 공무꾼, 정치꾼들이 이랬으면 좋겠다는 그 망상을 법으로 만들어 놔 봤자 세상이 그렇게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왜? 그 돈을 누가 내느냐는 가장 중요한 질문을 안 했으니까, 그 질문을 숨겼으니까요.
3개월만 일해도 퇴직금을 주게 하는 법을 만들면 어떻게 될까요? 다들 넉넉한 퇴직금을 받아서 알바생들의 삶이 풍족해지고 진짜 대한민국이 될까요? 천만에. 인간의 지능을 가진 그 누구라도 그런 결과가 나오지 않을 것이라는 건 단박에 알 수 있습니다. 알바생을 고용하는 업체들은 이제 2개월마다 알바생을 교체해야 됩니다. 어차피 연 단위 이상의 고용을 할 대상이 아니라면 대부분의 알바라는 고용 형태가 사실 그렇죠. 그러면 빨리 내보내는 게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되는 거예요. 말씀드린 대로 한국에는 주휴수당이라는 개념이 있는데 그 주휴수당 기준을 15시간까지 낮춰놓으니까 업체들은 아예 긴 시간을 근무하는 직원이 아니라면 그냥 14시간 단위로 알바를 잘라서 쓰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주휴수당을 아끼기 위해서. 마찬가지로 3개월부터 퇴직급여를 줘야 된다면 고용인들이 할 수 있는 선택은 2달이나 2달 반마다 직원을 내보내는 것뿐입니다. 저는 옳고 그름의 문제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 결과가 나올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뿐 아니에요. 피고용인의 입장에서 한번 봅시다. 퇴직금의 제1목표, 가장 중요한 의미는 뭐냐? 장기 근속의 유도예요. 직장을 자주 옮기지 않고 계속 다니면 보상하겠다는 게, 그리고 오래 일하고 임금이 커지면 그때는 더 크게 보상하겠다는 게 바로 퇴직급여 시스템입니다. 그런데 그걸 3개월로 낮춰버리면 장기 근속이라는 의미가 퇴색되죠. 그러면 퇴직금을 딱 채우면 이직하는 게 오히려 이익인 구간이 생겨버립니다. 3개월만 채우면 관둬버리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그럴 건 당연히 아니겠지만 상당수는 실제로 반드시 그럴 거라는 것 또한 현실입니다. 실업급여 제도가 부실하니까 실업급여를 타먹을 때가 되면 일부러 사고치고 태업하다가 잘리는 사람들이 많았듯이 심지어 그게 온라인에 TV랍시고 공유되고 있는 게 현실이니까요. 그렇게 퇴직급여도 똑같이 악용하는 자들이 반드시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결국 이게 누구를 위한 제도입니까? 기업의 사장들한테 독박 씌워서 더 받아내면 마냥 좋은 것이라고 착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놀랍게도 좌측의 정치인들은 상당 부분 그냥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본가에게서 돈을 빼앗아서 노동자에게 분배하는 게 좋다고요. 보통 알바를 고용하는 업주들이 자본가라고 불릴 만한 사람들인지도 좀 의문이고, 아닙니다. 이것은 그냥 마냥 좋은 일이 아닙니다. 반작용이 반드시 있어요. 법과 제도로 사업의 부담을 늘리면 경영자는 절감의 압력을 받게 됩니다. 이것은 너무나 당연한 얘기인데 한국 사회의 상당수가 이런 당연한 얘기를 이해하는데 어려움을 겪어요. 그리고 그 절감의 압력은 회피 전략으로 나타납니다. 2년이 되면 자르고 14시간으로 끊어쓰고 중간에 휴식 시간을 몇 시간씩 끼워 넣고 초단기 고용을 하고 비공식 고용을 하고 직원은 한 번도 안 옮겼는데 서류상 소속만 회사를 왔다 갔다 하고 그렇게 됩니다. 이게 기업이 나쁜 겁니까? 업주들이 악해서 이렇게 꼼수를 쓴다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아니죠. 주휴수당 주라고 누가 정했습니까? 이제는 15시간 미만을 근무해도 주라고 누가 낮추려고 합니까? 누가 직고용 의무를 만들어냈고 누가 퇴직금 기간을 정해줍니까? 누가 최저임금을 정했습니까? 다 정치가 하는 일인 거예요. 정치가 그렇게 정한 거라고. 선과 악, 흑과 백의 윤리와 도덕의 영역이 애초에 아니라는 거죠. 반대로 물어볼까요? 고작 3개월 일한 피고용인의 퇴직 후를 고용인이 책임져야 됩니까? 그럴 책임이 고용인에게 발생합니까? 이렇게 물으면 아니라고 하겠죠. 그런데 왜 퇴직금은 줘야 됩니까? 왜 유독 정치파리의 영역에서는 사람들이 자꾸 착각을 하는 걸까요? 우리가 항상 그리고 특히 정부의 정책이나 법을 이야기할 때는 반드시 절대로 잊으면 안 되는 것이 바로 자원은 유한하다는 사실입니다. 돈이 하늘에서 무한히 떨어져 내리는 걸로 착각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데 나한테 내 돈이 귀한 것처럼 남들한테도 자기 돈이 귀합니다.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누군가는 그 돈을 반드시 지불하고 있습니다. 한국처럼 법정 퇴직금을 주도록 법으로 딱 정해져 있는 나라가 애초에 많이 없어요. 미국만 봐도 퇴직금이라는 개념이 따로 있지 않고 각 회사가 고용 계약에 의해서 퇴직급여를 줍니다. 영화 같은 데 보면 해고된 직원들이 줄 서서 봉투를 받아가는 모습을 볼 수 있죠. 그게 바로 미국의 severance check입니다. 기업 대 개인 간의 복리후생의 관점에서 봐야 되는 것이지 국가가 보장해주는 퇴직급여가 아닙니다. 대신 미국 정부는 기업들에게 세제 혜택을 주면서 기업이 퇴직기금을 쌓아두도록 장려하고요. 또한 일정 기간을 못 채우고 관두면 보통 3에서 5년 정도, 그러면 적립된 퇴직연금에서 회사 기여분을 빼고 지급하기도 합니다. 장기 근속을 안 할 거면 그냥 직접 낸 돈만 가져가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이런 방식으로는 장기 근속도 유도되고 또 고용 안정도 추구됩니다. 영국에도 독일이나 프랑스에도 법정 퇴직금이라는 것은 없습니다. 왜 전통적인 선진국가들이 이 뻔하고 이 좋은 퇴직금 제도를 법으로 정해놓지 않았는지 우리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퇴직금이라는 것이 무조건 나쁜 것이다, 악이다 이렇게 볼 수는 없을 겁니다. 그러나 뒷일에 대한 대책 없이 무슨 결과가 나올지에 대한 고려도 없이 그냥 무조건 부자의 돈을 뜯어서 노동자에게 뿌려주자는 개념으로 정치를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정작 그 피해는 기업과 영세 고용인들 뿐 아니라 구직자들 역시 그 제도의 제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정치를 이런 식으로 해서 되겠어요? 나라를 이렇게 운영해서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너무나 쉽게 법이 뭔가를 해주고 나라가 뭔가를 정해주고 정치인이 뭔가를 내려주기를 기대합니다. 그러나 그 돈은 나라에서 나오지 않고 법이 만들어내지 않고 정치인이 생산하지 않습니다. 지 돈을 주는 게 아닙니다. 사적 선택과 사적 계약의 영역을 자꾸 법적 강제의 영역으로 끌어들이려고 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그것이야말로 사회주의의 길이고 노예가 되는 길이니까요. 오늘 지식의 칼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보셨으면 지식의 칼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이 영상을 주변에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들이 공유해 주시면 설득은 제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